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지개요정우리입니다. 네, 오늘도 고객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네, 어떤 게 고민이세요?
제가 두피도 좀 많이 예민하고 모발도 되게 얇은 편인데 탈색머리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노란기 없이 좀 이쁜 탈색머리를 해보고 싶은데 가능할지 많이 네, 네, 네.
노란기 없는 이쁜 탈색을 원하시는 거죠? 모발 봤을 때 지금 많이 얇으세요. 그리고 두피도 많이 민감하시거든요?
되게 예민한 편이에요.
네, 이게 만약에 탈색약이 두피에 닿았을 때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고 진물이 날 수도 있어요.
네.
두피가 많이 따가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0.5cm 정도 떼갖고 살짝만 그냥 브라운 느낌만 나오게끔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게끔 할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두피에 닿으면은 건강에 정말 좋지 않습니다. 고객님의 건강을 위해서 두피가 아프지 않게끔 최대한 해드릴 거고, 그리고 앰플을 넣어서 잘 해드릴게요.
네.
염색은 혹시 집에서 하신 건가요? 아니면 미용실에서 하신 거예요?
미용실에서 했었어요.
염색은 몇 번 정도 하셨어요?
밝은 갈색 톤을 하고 싶어 해서 한 3개월, 4개월에 한 번씩은 했었던 것 같아요.
고객님 눈동자를 잘 여러분이 보시면은 눈동자가 밝은 편이에요.
음. 음.
피부톤도 하얗신 편이고 눈동자가 밝기 때문에 머리가 밝은 색이 잘 어울리세요. 아까 염색을 집에서 했는지 미용실에서 했는지 왜 물어봤냐면 시중에서 파는 제품들은 금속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머릿결이 탈색제랑 닿았을 때 과민 반응이 일어나서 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상담을 할 때 집에서 염색을 했던 머리인지 아니면은 샵에서 염색을 했던 머리인지 항상 여쭤봐야 합니다. 그러면 한번 탈색 들어가 볼까요? 뾰롱! 일단은 탈색이 들어가기 전에 두피 보호제를 먼저 발라줄 거예요. 우리 깨비 친구 두피는 소중하니까요. 저를 처음 본 느낌이 어떠세요? 깨비 친구?
처음에는 되게 시크하실 줄 알았는데 장난도 되게 많으시고 애교가 진짜 많으세요.
제가 원래 반전 매력 여자거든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무지개 요정이 손놀림 탁탁탁탁탁탁탁탁. 지금 이제 탈색 1회차 했고요. 방치는 20분 볼 거예요. 지금 호일 기법을 해서 지금 탈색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염색 모였어갖고 그 색소가 잘 빠질 수 있게끔 해드렸고, 2차는 약간 더 하이레벨 될 수 있게끔 할 거예요. 1차 탈색 후에 보여드릴게요. 뾰롱! 지금 1차 탈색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뿌리는 잘 나왔는데 염색을 했던 머리가 색소로 인해서 약간 살짝 컬러감이 있어요. 이 부분만 없앨 거고, 그리고 백금발은 하지 않을 거예요. 백금발을 하면은 고객님 얼굴이 눈밖에 안 보이실 것 같아요. 눈사람 같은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일단은 노란기 없는 느낌으로 하긴 할 건데 약간 살짝 베이지 살짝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색을 할 때.
네.
지금 딱 탈색한 걸 보니까 얼굴이 너무 허전하다고 해야 되죠? <laughs> 네, 그런 느낌이어서 일단 끝에 다시 깔끔하게 한 다음에 베이지 느낌으로 이제 보색을 할 겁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뾰롱! 짜자잔! 지금 탈색이 2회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전 잘 빠졌죠? 토닝 작업을 할 거예요. 너무 얼굴이 이렇게 둥둥 너무 떠다녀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그냥 보색 샴푸만 하면은 좀 잘 안 잡힐 것 같아갖고 토닝 작업을 할 거예요. 수술 준비. 빠밤 빰빰. 일단 nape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염색처럼 여기 페이스 라인 먼저 바르면은 여기만 색이 팍 먹어요. 그리고 제일 색이 안 먹는 nape부터 엄청 빨리 발라주셔야 돼요. 이제 핸들링을 잘 해줘야 합니다. 비비면서 해야 돼요. 계면활성제 때문에 도포가 잘 돼요. 손으로 이렇게 비벼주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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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깐 내깐 같이 쏘리 쏘리 해주셔야 돼요. 빨리 빨리 쏘리. 아니요, 나오게 해주세요. 짜자잔!
짜자잔!
토닝 작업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노란기가 이제 약간 금발 같으면서 약간 베이지 느낌이 나죠. 그러니까 밝기가 다운되지 않게끔 해드렸어요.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밖에 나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뾰롱. 와, 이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깨비 친구들? 진짜 이뻐. 초아인 줄? <laughs> 초아 아니에요, 초아? 짜자잔! 밖에 나오니까 컬러가 더 이쁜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 갑자기 이미지 변신한 거예요?
뭔가 저희가 마지막 20대를 보내고 있는 중이라서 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네네.
살면서 처음인 건가요?
제 인생 처음으로 이렇게 밝은 컬러의 염색을 해봤는데 되게 걱정했는데 너무 이쁘게 나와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보색을 했기 때문에 얼굴이 둥둥 떠다녀 보이지 않고 더 이쁜 느낌이실 거예요. 네, 탈색 2회 만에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진짜 안 믿었거든요. 사실 인스타 보고 왔는데 탈색 2번만으로 이렇게 노란기 없는 예쁜 탈색 컬러를 수 있다고는 사기일 줄 알았어요.
아, 사기요? <laughs> 저 사기쟁이 됐나요?
근데 제 눈으로 보고 너무 완벽하게 믿게 됐습니다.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저는 사기쟁이가 아닙니다. 진짜 2회 만에 백금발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지금은 거의 베이지 느낌이 살짝 들어간 금발이고 동양인 누구나 어울릴 수 있게끔 한 금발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쌤 믿고 한번 와보세요. 염색은 누구? 우리 쌤! 여러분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